한국의 다단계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안 되는 걸 제가 왜 하라고 하겠습니까? 28년 그냥 세월 짬밥 먹은 게 아니고요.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극히 극소수의 인원이 되는 부분이 안타까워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되고 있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수기 세대 사면, 인덕션 세대 사면, 제품 디톡스 패키지로, 메가요법 패키지로 200만 원 사면 직급자 전산 라인에 있는 사람들 돈이 되지요. 누가 돈이 안 된다고 합니까? 단 되는 방법 자체가 자가소비에 의한 소비자 그룹 형성에 의해서 내 소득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와장창 사재기로, 과다구매로. 결국은 그 제품들 어디에 가 있어요? 다 덤핑시장 가 있잖아요. 제대로 하시라는 거예요.